안녕하세요. BJ 열쿤입니다. 구독 한 번씩 눌러주세요. 요즘 영상으로 많이 찾아뵌 것 같은데요. 이번 영상에는 또 열쿤이가 인형을 하나 또 여러분에게 보여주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오늘은 어떤 영상이냐면요. 연예인들 하면은 연예인 모티브로 해서 인형을 많이 가지고 싶잖아요. 요것은 제가 이제 방탄소년단을 굉장히 좋아하는데요. 거기에 지민이 인형을 원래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지금 뒤에 보시면은 선호도 이렇게 구매를 했고, 또 다른 인형이 없나 찾아보다가 이렇게 인형을 구매하게 됐는데, 뭐라고 설명을 해드려야 될까요? 인형이 봉제 인형 여러분 아세요? 봉제 인형으로 돼 있는데, 자세히 이 인형에 대해서는 자세히 모르지만은 팬덤 인형 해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방탄소년 무슨 무슨 인형, 엑소의 무슨 무슨 인형 이렇게 해가지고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를 보고 이제 인형을 샀는데, 지민이 같은 경우는 인형이 품절이 돼서 없고요. 제가 이제 산 게 방탄소년의 뷔랑 그 다음에 정국이를 인형을 이렇게 사게 됐는데, 정국이 같은 경우는 해외에서 오는 거라서 안 왔고 뷔만 먼저 왔더라고요. 뷰, 뷰. 발음이 좀 이상한데 뷔, 뷔, 네, 뷔. 그래서 인형이 이렇게 지금 왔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인형을 뜯고 이제 여러분이랑 이제 얘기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그러는데, 한번 요거 먼저 개봉을 해볼게요. 한마디로 봉제 인형인 것 같아요. 봉제 인형으로 돼가지고 그 캐릭터로 인형을 만들어서 그 인형도 똑같이 옷을 입히고 꾸미는 정도? 그런 것 같아요. 한번 봐볼게요. 먼저 이렇게 박스를 뜯고, 저 같은 경우는 이게 샵으로 해가지고 만들어진 게 있고, 한마디로 짝퉁이라 그러죠? 짝퉁도 있는데 전 자세히 모르겠어요. 와, 중국 제품인 것 같은데 이게 제가 어떤 거를 주문했냐면요, 방탄소년 멜빵 바지 뷔 인형을 제가 주문을 했습니다. 지금 좀 얼핏 닮은 것 같은데 이렇게 지금 인형을 제가 구매를 했어요. 멜빵 바지를 입은 인형이라고 이렇게 돼서 지금 적힌 것 같은데 이것도 한번 개봉해 볼게요. 되게 우리 인형 뽑기에서 파는 그런 인형 같은 느낌이에요. 이렇게 지금 얘가 뷔인 것 같은데 귀엽네요, 보기보단. 이게 지금 머리띠랑 이런 게 다 뺄 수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그럼 옷도 입힐 수가 있나? 헉, 대박. 옷도 벗기고 입힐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인형이 딱 닮은 거는 아니고 그 특징을 잡아낸 것 같아요. 방탄소년 뷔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빨을 이렇게 깨무는 그런 거를 많이 하나 봐요. 그래서 이렇게 인형으로 만든 것 같습니다. 옷 이런 거는 이제 대충 돌프리마켓 같은 데에서 구매를 하면 될 것 같고요. 나름 귀엽네요. 이렇게 또 인형이 왔습니다. 왜 팬들이 이렇게 인형을 사가지고 입히고 꾸미는지 알 것 같아요. 너무 귀여워요, 인형이. 무슨 마음인지 알 것 같습니다. 혹시 여러분들도 방탄소년 인형 가지고 계시거나 지민이 인형 혹시 가지고 계시면 이렇게 댓글 남겨주세요. 제가 또 놀러 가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